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12월 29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2편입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833쪽에 있는 시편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의 하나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150편은 이 5개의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 묶음을 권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요. 오늘 저희들이 함께 살펴볼 이 시편 42편은 두 번째 책, 그러니까 2권의 첫 번째 책으로 이 총 72편까지 이렇게 2권이 전체가 묶여져 있습니다. 먼저 표제어를 보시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구약시대의 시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적으로 부르는 노래, 다시 말씀드리면 회중에서 찬송으로 사용되었던 찬양입니다. 다윗은 그래서 성가대를 조직하기도 했고 또 거기에 지도자를 임명하기도 했기 때문에 이러한 배경에서 볼 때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말을 우리는 좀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스길이라는 말은 보통 교훈적 노래를 일컫는 말로 사용됩니다.
이 마스길이라는 단어는 기본형이 사칼이라는 말이 되어지는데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식견이 있다, 또 혹은 가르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마스길을 우리는 보통 교훈적 노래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그 의미를 단정하는 것 자체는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총 시편에는 14편의 마스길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42편 1절과 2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시인은 하나님의 부재 경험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이 부재하시다, 안 계시다라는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계시고 또 어디서나 자기 백성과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목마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갈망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갈망이라는 이 빈자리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 갈망이 무엇에, 어떠한 것에 대한 갈망이고 그 갈망을 우리는 과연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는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채워줄 수 있는 이 빈자리를 엉뚱한 것들로 채우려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줄 친구를 원하고 또 허물을 채워줄 수 있는 그 쾌락의 도구들을 찾게 됩니다. 또는 편안함이나 영예와 물질, 성공으로 이 자리를 메꾸어 보려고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마음을 수련하거나 또 다른 종교들을 찾음으로써 채워지지 않는 그 빈 공간을 채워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로 가게 되면 결국 자기 자신과 자신의 욕망을 우상으로 삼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결코 자기 부인이 자리할 수 없게 된다는 상황입니다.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또한 소위 신앙생활이라는 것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함정으로 다가옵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결국은 참된 거룩한 변화를 낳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가 그냥 생각하고 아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신앙은 내가 욕망하고 갈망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빈자리, 갈망이라는 빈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존재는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자리는 오직 하나님께 나올 때 하나님께서만 채워주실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인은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 아무리 문제가 많을지라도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은 본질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목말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갈증을 느낍니다. 그래서 비유컨대 목이 말라 시냇물을 찾으며 헐떡이는 사슴처럼 자기가 하나님을 찾기에 헐떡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러한 갈급함 여러분들에게는 있으십니까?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까지는 결코 우리가 만족할 수 없는 그 갈급함입니다. 그러기에 어거스틴은 그의 고백록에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우리를 당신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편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를 맛보아 안 적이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부재보다 더 불행하고 비참한 상황은 없을 것입니다. 성도에게 이것은 다른 어떠한 삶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아서 불행하고 비참한 모든 것을 넘어서는 그런 가장 큰 비참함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상황을 영혼의 어두운 밤이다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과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러한 경험을 아시거나 혹은 경험해 본 기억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시인이 말하고 있는 그 갈급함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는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편을 읽어보면 우리는 시인이 구체적으로 원하고 바랬던 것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그의 갈급함의 실체는 바로 예배입니다. 공적 예배에 대한 갈망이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의 갈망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대한 갈망이지만 이것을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라는 말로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나 계시지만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겠다고 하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배울까라는 이 말은 일반적으로 구약 성경에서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뵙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일지니라 라는 이 말은 유대인의 3대 절기에 모든 남자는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자신을 보이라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시인이 구하는 그 갈망의 실체는 바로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뵙는 것, 즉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적 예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2장 4절에서 42편 4절에서도 이 증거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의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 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언제를 회상합니까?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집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던 일을 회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시인의 상황에 대해서 최소한 추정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멀리 떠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장 돌아가고 싶지만 돌아갈 수 없는 어떠한 강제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대적이 되어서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3절을 보시면 조롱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눈물이 주야로 자기 음식이 되었다라고 탄식하며 말하면서 시인의 상황을 짐작하게 하는 또 한 구절은 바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인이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라고 주를 기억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서 그는 지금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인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돌아갈 수 없는 환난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어떤 외적인 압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것을 시인은 9절 말씀의 하반절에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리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대적은 시인을 비방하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계속 조롱하는데 이것이 바로 비수가 되어서 시인의 골수를 찌른다라고 10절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과거의 기쁜 추억을 소환하는 것은 시인에게는 오히려 괴로움을 더할 뿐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4절에서 이렇게 말한 것이죠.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무소부재하시다라는 것을 모르거나 그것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정말 사모하는 것은 바로 공적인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무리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 말입니다.
시인의 상황은 주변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기 어려운 상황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시인은 이 일로 얼마나 낙망하고 있었는지 5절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후렴구에서 시인은 낙심하는 자기 자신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인이 낙심의 상황에서 할 수 있었던 전부였을 것입니다. 자기 영혼을 향하여 믿음의 싸움을 싸울 것을 요구하며 정함이 없는 어떠한 것이나 사람이 아니라 오직 확실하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도우실 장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탄식이 변하여 찬송이 될 날을 바라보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자신이 겪고 있는 이 환난을 7절에서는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지금 자기가 겪고 있는 모든 환난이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의 폭포 소리 그리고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라는 표현은 이 환난이 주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일어나는 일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 환난이 하나님의 허락으로 일어나는 것이 맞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숨겨진 뜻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끊임없이 묻습니다. 그 질문이 바로 어찌하여라고 시작되는 질문입니다. 9절 말씀을 보시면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시인이 친히 겪고 있는 이 환난의 의미와 목적을 묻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묻는 어찌하여라고 하는 이 질문은 환난 때 믿음을 포기하고 마지막으로 던지는 말들이 아니라 도리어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경험하는 그 긴장을 아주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 절정이 바로 세 차례 반복되는 후렴구입니다. 42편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낙심과 불안을 정직하게 인정하면서 시인은 자기 영혼을 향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너 왜 그렇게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함이 없는 이런저런 것 또는 이런저런 것 사람에게 목매지 말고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너희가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낙심의 자리에서 불안에 떨고 있을 때 신자가 해야 되는 일, 하나님의 자녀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자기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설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설교에 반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오늘 시편 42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이 현실의 고통을 어떻게 직면해야 하는 것이냐라는 것이죠. 신자가 낙심할 때 그는 이 낙심의 상황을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까? 믿음이 있다면 아, 이 정도 고통쯤이야 그냥 얼마든지 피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지는 않습니까? 또는 반대로 내가 아무리 믿음이 훌륭하도 이 고통에서 내가 벗어날 길은 없고 나는 견딜 수도 없을 거야 라고 그렇게 단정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를 이러한 양극단의 태도로부터 지켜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장에 고통스러운 환경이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닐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견딜 수 없는 그 믿음의 신앙을 침몰시켜버리는 그 고통의 환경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오늘 시인이 고백한 대로 주의 폭포 소리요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기 때문에, 즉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난 속에서 믿음이 있다라는 것 또는 믿음을 사용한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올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고통 속에 처하게 하는 그 환경과 관련하여서 우리에게 어떠한 차이를 과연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믿음을 사용하는 것은 결국 그 환경으로 하여금 우리와 우리의 믿음을 침몰시킬 수 없게 만들고 언제 사라질지도 알 수 없는 그러한 환난들을 우리는 능히 견디게 하고 그 속에서 우리의 영혼으로 찬송하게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낙심 가운데 있는 자기의 영혼을 향하여 설교하는 그 시인을 통해서 낙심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지극히 현실적이면서도 영적인 하나님의 가장 좋은 처방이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올 한 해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 상황 속에 우리가 거기 가운데 있습니다. 어쩌면 이미 낙심과 절망 속에 계시는 분도 계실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소망조차 다 잃어버리고 방황하시고 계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낙심 가운데 또 소망을 잃고 지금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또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편 이 42편 말씀을 통해서 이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특별히 이 예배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더욱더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낙심할 때가 너무나 많지만 그 연약한 저희들을 향해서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반석이신 하나님, 내 큰 기쁨에 하나님의 소망을 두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더욱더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고 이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코로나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영광교회 성도들을 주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